왼쪽 화면에 번역된 화면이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LG V50S ThinQ를 같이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G V50S ThinQ, 전작에 비해서 정말 많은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전작에 아쉬웠던 문제들을 잘 개선하고 나온 모델이라 정말 만족스러운 변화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파이브지 모델이다 보니까 브이알 기기와 연결을 해서 활용을 하게 될 텐데요. 이번에 엘지 유플러스도 한층 진화된 또 브이알 기기를 같이 선보여 가지고 오늘은 이런 개선된 포인트들을 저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G V50S ThinQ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점이 듀얼 스크린이 기본적으로 써있죠. 기존의 LG V50 같은 경우는 이 듀얼 스크린을 별도로 판매 서비스로 제공을 했는데 따로 신청을 해야 했기 때문에 받는 데까지 시간이 꽤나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이번에 LG V50S ThinQ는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별도의 기다림이 없이 듀얼 스크린의 매력을 함께 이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패키지는 이중 패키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겉에 한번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벗겨내면은 이제 두 개의 패키지로 구분이 됩니다. 엘지 듀얼 스크린 그리고 LG V50S ThinQ 패키지로 구분이 돼서 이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미 뜯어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에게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려고 다시 넣어놨어요. 한번 LG V50S ThinQ부터 패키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면은 이렇게 엘지만의 독특한 서비스인 융을 기본으로 제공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있는 스마트폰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구성부터 빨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면은 이렇게 또 작은 상자가 들어 있습니다. 이 작은 상자 안에는 클리어 케이스를 또 기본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LG V50 같은 경우는 클리어 케이스를 따로 제공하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클리어 케이스도 제공을 해서 섬세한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단독으로 사용할 때는 이렇게 투명 케이스를 사용하고 듀얼 스크린 활용할 때는 이제 듀얼 스크린 케이스에 넣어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들어있는 거는 이제 쿼드비트 이어폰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C 케이블이 제공되고 그리고 전원 어댑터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독특한 액세서리가 있습니다. 포고핀 방식의 자석 방식으로 붙는 어댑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는 유에스비-C로 되어 있고요. 이게 왜 제공이 되고 있냐? 바로 듀얼 스크린 연결 방식이 기존의 포고핀 방식에서 유에스비-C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제가 조금 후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성품에서는 이거 하나 굉장히 특이하게 제공이 되고 있다는 거, 나머지는 큰 변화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듀얼 스크린은 이렇게 들어 있고요. 듀얼 스크린에 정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쭉 사용해 보고 있는데 듀얼 스크린 만족도가 한 두 배, 세 배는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입니다.
듀얼 스크린 안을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기존의 연결 방식은 여기 pogo pin이 있었어요. LG V fifty에도 여기에 pogo pin이 있었는데요. LG V fifty S ThinQ 같은 pogo pin이 사라지고 유에스비-C 방식으로 연결이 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 유에스비-C 단자가 보이죠? 여기에다 꽂고 이렇게 껴주면 되는 그런 변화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pogo pin 방식과 유에스비-C 방식 뭐가 다르냐? pogo pin은 아무래도 무선 접촉 방식이다 보니까 반응 속도에서 조금 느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유에스비-C는 다이렉트로 연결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듀얼 스크린을 더 빠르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관리 측면에서도 더 효율적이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액세서리가 이 아래쪽에 붙는데요. 보시면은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근처 가면 착 달라붙습니다. 이게 얼마나 자성이 좋냐면은 모양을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근처 가면은 이렇게 알아서 붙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듀얼 스크린을 장착한 상태에서는 이것을 이용해서 꽂고 충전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듀얼 스크린 투 어떤 변화가 있는지 차근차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화면이 생겼습니다. 기존에는 화면이 없다 보니까 전화가 왔는지 문자가 왔는지 아무것도 확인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꼭 열어서 확인을 했었어야 되는데요. 이제는 이렇게 겉에 화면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시간, 날씨, 날짜, 그리고 문자 왔는지 전화 왔는지 이런 정보들을 한눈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엘지 듀얼 스크린에서는 이제 정해진 각도, 뭐 구십 도, 그리고 완전히 접혀지는 그런 각도에서만 이제 화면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엘지 듀얼 스크린 이 세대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노트북처럼 정말 편하게 어떤 위치에서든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살짝 들어서 고정이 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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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양한 각도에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 위에다가 영상을 띄워놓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양한 형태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변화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진작 이랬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지만 아무튼 LG V fifty S ThinQ에서는 그런 소비자의 목소리를 바로 반영을 해서 이렇게 개선을 했다는 점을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LG V fifty S ThinQ와 듀얼 스크린의 가장 큰 변화 포인트 뭐가 보이시나요? 바로 똑같은 화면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기존의 LG V fifty 같은 경우는 왼쪽에 듀얼 스크린 화면이 작고요. 그리고 이 화면 색감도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오엘이디가 들어갔고 여기에는 엘시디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질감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요. 이번에 LG V fifty S ThinQ와 듀얼 스크린은 완전히 똑같은 그런 화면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두 대의 스마트폰을 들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위에 카메라 영역까지 똑같이 모양을 만들어서 완전히 똑같은 그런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부분 가지고는 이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왜 카메라가 없는 부분까지 이렇게 만들었냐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엘지 입장에서는 이제 두 개의 폰을 보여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려고 한 것 같은 그런 디테일함을 보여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변화 포인트 하나! 기존의 LG V50 같은 경우는 후면에 지문인식이 있다 보니까 이게 듀얼 스크린 장착한 상태에서 화면을 접었을 때 지문인식을 할 수가 없었는데요. 이번에 LG V50S ThinQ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지문인식을 지원합니다. 필름이나 이런 거에 상관없이 인식률이 좋은 광학식 지문인식 센서를 넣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얼마나 지문인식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문인식은 이 밑에 부분을 눌러가지고 인식을 시켜주는데요. 크게 힘을 들이지 않아도 지문인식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잠겨 있습니다. 지문인식을 해두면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탁 누르면은 지문인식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인식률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렇게 듀얼 스크린을 장착한 상태에서도 편하게 보안 해제를 해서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LG V50S ThinQ 후면을 보면 또 변화 포인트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바로 듀얼 카메라가 적용이 되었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망원까지 있어서 트리플 카메라로 조금 더 카메라 그 화각대에서 자연음을 느낄 수 있었는데, 이번에 LG V50S ThinQ에서는 듀얼 카메라를 적용해서 조금은 다른 가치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 부분은 이제 아쉬운 부분이라 할 수도 있는데, 이 초광각 카메라 화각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백삼십육 도 더 넓게 시원시원한 풍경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망원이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광각을 선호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듀얼 카메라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그런 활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샘플로 찍은 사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일반 렌즈로 찍은 거고요. 초광각 렌즈로 찍은 사진입니다. 정말 시원시원하게 담긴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이런 화각대인데 이렇게 초광각 사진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공간에서든 시원시원한 풍경을 담을 수 있는 그런 매력을 느낄 수가 있고, 이 하늘 색깔이 정말 파랗게 표현되는 점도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충분히 경쟁력 있는 그런 카메라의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는 유심과 마이크로 에스디를 연결할 수 있는 트레이가 있고요. 왼쪽에는 볼륨 버튼, 밑에는 구글 어시스턴트 키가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전원 홀드 버튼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어폰 단자, 유에스비-C 단자, 그리고 스피커가 있습니다. 스테레오 스피커를 지원하기 때문에 사운드 측면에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가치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듀얼 스크린의 이제 변화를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스크린 기존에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활용 가능했는데요. 이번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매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각각의 창에서 이제 화면을 띄워줘서 두 개로 이제 보는 그런 매력을 느낄 수 있었다면, 이번에는 이 화면에서 컨트롤 해가지고 두 개의 화면을 같이 활용하는 그런 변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듀얼 스크린 추천 앱이라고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패드를 전용으로 지원하는 이제 게임들이 나와 있는 거고요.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가 이 엘지 듀얼 스크린에 이제 최적화된 그런 가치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번역 기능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씨엔엔 페이지에 들어갔습니다. 기존에 번역을 하면 원문까지 같이 사라지면서 오역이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LG V50S 듀얼 스크린을 사용할 경우에는 원문과 번역된 본을 같이 비교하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매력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밑에 보시면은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번역이 있죠. 번역을 누르면요, 아래 보시면은 번역하기가 있고 스페이스 번역하기가 있습니다. 스페이스 번역하기를 누르면은 이 왼쪽 화면에 번역된 화면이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원문이 나오고 있고요. 왼쪽에는 번역된 정보를 같이 보여주면서 어떤 의미인지 조금 매칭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변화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쇼핑에 들어왔습니다. 그럼 쇼핑을 할 때 뭐 가격 비교를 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제품 비교를 할 때도 있잖아요. 만약에 패션을 비교한다. 이게 마음에 들었다. 다른 거랑 비교를 해보고 싶다. 그때는 이걸 길게 눌러주세요. 스페이스에서 열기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누르면은 바로 옆에 단독으로 이 정보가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여기서는 다른 걸 눌러서 보면은 두 개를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차별화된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를 하나의 화면처럼 볼 수 있는 기능도 생겼습니다. 이 웹툰을 볼 때 물론 이렇게 보는 것도 괜찮지만 이거를 크게 보고 싶다. 옆에 이 탭 메뉴를 누르면요, 확장 모드라고 있습니다. 확장 모드를 누르면요, 꽉 차게 이 두 개의 화면을 가득 채워서 굉장히 이미지를 보는데 또 매력적인 그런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이런 매력적인 변화도 이번 LG V50S ThinQ에서 생겼다는 사실 참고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외에도 정말 무궁무진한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그 부분은 차후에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게임 LG V50S ThinQ의 가장 큰 차별화는 게임을 또 아주 시원시원하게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게임 패드를 밑에 두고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화면을 가리지 않으면서 컨트롤할 수 있는 매력이 있겠죠. 근데 이번에 더 매력적인 또 변화 포인트가 생겼습니다. 다양한 스타일에 맞춰서 게임패드를 선택이 가능한데요. 게임패드를 편집할 수 있는 메뉴가 생겼습니다. 게임패드를 임의대로 게임에 맞춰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조이스틱을 누른 거고요. 플러스를 누르면은 다양한 스타일의 이제 컨트롤 버튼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떤 버튼을 컨트롤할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된 상황에서 Yes를 누르잖아요. 이 버튼은 이 밑에 컨트롤하는 기능에 사용되는 겁니다. 게임 형태에 맞춰서 게임패드를 편집할 수 있다는 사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원이 안 되는 게임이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엘지 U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이 U 플러스를 사용할 때 조금 더 매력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한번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스마트 홈트라고 있어요. 이제 집에서 운동을 하는 서비스입니다. 보통 이제 헬스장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선생님이 있어서 이제 코칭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스마트 홈트에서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홈트를 선택하고요. 운동하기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운동하기는 또 재밌게도 에이아이 코치로 운동을 할 수 있는 모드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코칭을 통해서 제가 운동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모니터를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다양한 부위별 운동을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은 multi-view 보기라고 있어요. Multi-view 보기를 하면은 각도가 다른 네 개의 홈 트레이닝 영상과 쓰리디 에이알로 삼백육십 도 동작을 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스크린 때문에 아래쪽에 또 어떤 메뉴가 있는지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화면을 효율적으로 활용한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반에 보여드렸던 브이 피프티 에스 전용 브이알 헤드셋 피코 리얼 플러스입니다. 개봉을 하면은 브이알 본체와 리모컨이 제공이 되는데요. 기존의 브이알 기기와 조금 다른 점은 기존의 브이알 기기는 이 앞에 핸드폰을 연결해 가지고 보는 구조다 보니까 아무래도 화질이 떨어지는 그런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기본 케이블을 스마트폰에 연결해 가지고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모컨으로 게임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컨텐츠 선택도 편하게 할 수 있는데요. 정말 화질이 놀라울 정도로 우수합니다. 팔백십팔 피피아이를 지원하고 포케이급 영상을 이 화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화질이 좀 별로야 했던 분들은 솔직히 이제 브이알 기기에 대해서 크게 기대를 하지 않는데, 이 제품은 그런 우려를 완전히 이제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장착하지 않기 때문에 무게가 정말 가벼운 또 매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앞에 헤드 무게가 이백팔십오 그램입니다.
헤어밴드하고 C케이블은 제외한 무게인데요. 이렇게 압박되는 무게가 확실히 가볍기 때문에 누워서 보기에도 굉장히 매력적인 가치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꽂기만 해주면요, 바로 여기에 전원이 들어오면서 연결이 되기 시작합니다. 피코 리얼 플러스와 연결 중입니다. 스마트폰은 화면이 거의 꺼져 있다시피 나오고 있고요. 모든 컨트롤은 이 브이알 헤드셋 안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컨텐츠들이 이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요. 자, 어떤 화면으로 나오는지 스마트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브이알 헤드셋을 장착을 하면은 이 화면 속에 이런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무려 칠백여 편의 고품질 브이알 컨텐츠를 제공합니다. New 들어가면은 이제 새로운 컨텐츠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여지는 화면이 이 눈앞에서 그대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화질이 정말 우수해서 눈의 피로감이 확실히 덜합니다. 참고로 파이브지 플래티넘 요금제 이상을 이용하는 고객들한테는 십만 원에 할인해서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이브지 서비스의 매력이 어디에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 브이알 기기를 활용하시면 아, 이래서 파이브지 시대가 좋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플러스 가입했을 때 또 좋은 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유튜브 프리미엄 삼 개월 무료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그리고 브이알 헤드셋 이거 말고 기본 브이알 헤드셋 같은 경우는 파이브지 요금제를 선택하신 분들은 무료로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계 최초 파이브지 클라우드 게임 앱 지포스 나우 무료 체험을 십일월 말까지 파이브지 프리미엄 요금제 이상을 사용하는 고객들은 무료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이렇게 다양한 피씨 게임들을 무료로 해볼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LG V50S ThinQ를 같이 확인해 봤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스마트폰 아닌가요? 두 개의 스마트폰을 사용하듯이 정말 매력적인 활용이 가능하니까 잘 참고하셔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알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